근데 지금 난 이미 길을 잃었거든?
나도 잃었어.
솔직히 모르겠어. 내가 그때 모자 샀던데 <laughs> 한번 다시 찾아가고 싶긴 한데 거기 귀여운 거 되게 많았거든? 아, 이게 핸드폰 이게 이걸로 찍으면 열 받는 건 똑같다 이거 진짜. 똑같이 열 겁나 받아가. 자기 가다가 이쁜 거 있으면 얘기해? 한번 보자 같이. 응? 어, 뭐. 아, 아니 뭐 그닥.
내 스타일이야?
이런 청바지 진 이런 거는.
어, 아니야, 아니야. 내 스타일 아니야.
응. It's okay. Thank you. 이쪽 골목은 다 면티랑 청바지 이런 건 건가 봐. 응. 어, 저기 신발 있다.
나는 교회인 줄 알았는데 약간 상점가 이런 거.
어. 여기 계단. 아, 그런 거 보면 되게 역시 한시장이 대중적이야. 약간 편할 것 같이 생긴 느낌이면서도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응, 이거는 발가락이 아파서
어, 물 젖으면. 아, 근데 여기 이거 있네. 이건 약간 느낌 있는데? 아닌가?
무거울 것 같은데? 아니야? 가벼?
아니, 뭐 아주 가볍진 않은데 약간 뭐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어. 아, 짭짭짭.
<laughs> Thank you.
신발 쪽을 저런 원피스 같은 거는 자기 뭐 관심 있었던가?
어디로 가? 관심 있는데 저거는 너무 길어.
어이구. 이거 되게 특이한 스타일도 있네, 이런 거. 이거는 확실히 이 재질이라 가볍긴 하다.
고무, 약간 뭐지? 목욕탕에서 신는 것 같은 느낌이네.
근데 가볍긴 해. 근데 이것도 구찌야?
Màu nó anh hả, anh biết màu tối chứ bộ.
알 수 없는 구찌?
Mình thích cái màu hơn hay không ra màu còn ổng á là cái màu nó là màu hồng màu đen.
여기 신발은 진짜 확실히 좀 local들용이라 그런지 관광객들에게 파는 신발 스타일로 막 이렇게 있진 않다.
응, 응, 응.
응.
Ừ. Mua là
아, 저런 거 웃긴다. 저 핑크색 저거. 이 더운 나라에, 야, 대박이네.
이 정도는 덥지 않다는 거지.
참을 수 있다. 저거 약간 귀요미 스타일이긴 한데.
뭐?
저기 흰색 저거.
아, 아니야, 아니야. 저렇게 화려하진 않아, 귀요미 스타일.
어, 그래? 뭐 그렇게 화려한가?
응, 응.
예?
너무 번쩍번쩍해서.
이래?
내가 bên này.
자기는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을 안 입는다.
응, 응.
꼬꼬마 돼서 그런 건가? 팔아?
저기에 옷에 한글 딱지가 붙어 있어. 저 초록 색깔 옷에.
어허, 한국에서
근데 폰트가 가까운
아, 그냥 한국 느낌 내는.
Được chưa? Em mở quay quảng cáo.
응, 응.
오, 채널.
한미 이건가? 야, 근데 이거는 야, 이거는 너무 그거 한데?
비슷한 어머니 스타일.
아니, 그러니까 너무 그치, 이제 너무 authentic하다 그래야 되나? 80년대 authentic에 오히려 더 잘 구현한? 요즘에 저런 거 안 팔 것 같아. 오히려 저런 걸 구하려면 힘들 것 같아 요즘에. 이게 뭐야? 아, 이거 약간 이거 메리야스 박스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다. 아, 아니네. 등산복이네 이거. 아, 오토바이용이네.
뭐 내 뭐지 뭐 불에 강하고 뭐.
얘네 봐.
아, 귀여워.
예, 이것도 한미인데? 한미하고 관계 있는 거야?
몰라. 여기는 이불.
이 아주머니도 쇼츠에 도파민에 빠져 계시구만. 여기 이제 이런 거 있다. Hello. 자기가 어제 봤던 스타일이 어떤 거였지? 응.
이런 건 아니고.
응. 아, 역시 뭔가 역시 한시장이 세련됐어 아주.
Nước mía
저 이거 봐. 곰.
À,
아, 이거 진짜 가볍다. 근데 얘가 상태가 많이 안 좋긴 한데
Mua chị lấy đứa to
이거 진짜 한 2,000원 할 것 같은데?
Mua lấy đứa lớn hơn.
이 곰으로 안 만드는 게 없는데 이거 진짜 aqua shoes 각인데 이거?
아니야. 근데 그거
아, 쓸린다 그랬어, 쓸린다 그랬어. 참.
Lấy lớn hơn thì.
자기가 봤던 스타일이 지금 뭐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다 그냥 일반 크록스 같기도 하고. 얼마인지나 물어볼까? 좀 나와보세요. 내 스타일이 요건가? 이건가?
À,
How much is this?
How much?
150. 150? 오케이. 여기가 더 싸다 자기. 8,000원. 150.
Việt Nam new.
어. 이거 싸네. 귀여워 이거. 정보를 얻었다. 일단 이런 크록스는 150을 일단 받고 보면 된다. 일단 150을 박는다 일단. 일로 가보자. 여기 뭐 제조 공장 있는 거 아닐까? 여기 계단 있다 저기. 이런 데서 모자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가지고 그냥 한철 쓰고 버린다 각으로 이런 거 있잖아. 아, 이건 좀 오반가? 그러니까 수영장에 그냥 바로 쓰고 들어간다 각 있잖아. 그냥
그나마 이게 좀 더.
구멍이 좀 뚫려, 아니 구멍이 뚫려 있어야 시원해. 머리 안 들어갔나?
아니, 지금 머리 올려서.
아, 안 넣었어? 약간 그래, 이 느낌이야. 모자.
저런 거 뭐 예를 들면 한 3,000원 이러면 아, it's okay. It's okay. How much is this? 아, 바쁘신가? 아, excuse me.
Chị. How much?
너무 아, 야, 너무 비싸, 너무 비싸다. 이거 8,000원. It's okay.
응.
응, 응. 아, it's okay.
원하는 가격을
응. 아주머니가 뭔가 처음부터 딱 가격을 얘기해달라고 했을 때 약간 그 너무 생각하시는 시간이 길었다 그래야 되나? 약간 아, 어떻게 하지 이런. 아, 원래. 이런 슬리퍼도, 아, 이건 삼선 슬리퍼긴 한데 괜찮긴 하네. 어휴. 응. 왜?
아니, 아니, 아니.
응, 응.
뭐지?
아, 피카츄 모자 찾아야 되는데? 이거 귀엽네. 동글동글한 거.
Ai đây?
오케이.
아, 코끼리 바지? 이거 주머니 있는 건가? 아, 포켓 있네. 아니, 근데 포켓이 너무, 너무, 너무 짧은데?
응.
뭐 안 들어가는데? 아, 뭐 없나? 좀. 아, 포켓, 포켓, 포켓. 포켓이 좀 긴 거 있었거든, 그때?
응, 핸드폰도 쏙 들어가는.
어.
It's me.
어. 근데 이거 포켓이 너무 짧아.
어허.
어.
포켓이 있어? 어디 있어?
있어, 있어, 있었어.
아하.
응, 너무 짧지.
그러게 너무 얇네.
어, 포켓, long pocket.
Deep, deep.
포켓, 포켓, 포켓. 너?
아, larger pocket.
보자, 이거. 이것도 이거 똑같아?
똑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How much is this?
How much? You 100?
어?
100?
100?
아, 너무 5,000원, 5,000원. 어, 했어? 저거 뭐 한.
나쁘진 않아.
아, 그래? 아니야, 포켓 긴 거? 아, 나름 또 깎아준 거야. 어.
아하.
오케이. Later, later.
Please, you buy how much?
아, later, later.
You,
아, 포켓, 포켓. 오케이. Hey, hey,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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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잠깐만. 구글, 구글.
아, 그래, 그래. 구글 번역으로 할까?
끼니까 온도가 한 10도쯤 올라가는 거야.
그치.
이런 거 잘 사면 자기가 되게 한 번 정도 이쁘게 입고 그 다음에 빨면 이제 멸망하고 뭐 이럴 것 같긴 한데 한 번 이거 이런 건 잘 사면 한 번 멋있게 이쁘게 입지 않을까?
아니야, 내 취향은 아니야.
근데 굳이 여기서 뭐 살 필요는 없긴 하지만 뭐. 아, 그러니까 자기가 약간 머리 올리고 이러면 약간 되게 traditional한 스타일도 잘 어울려. 어쨌든 그 모자샵을 난 찾아야겠다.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몰라, 전혀 기억나지 않아.
그러면 약간 모래사장에서 발을 찾지 않을까?
지금은 나 막 겨드랑이 사이에 땀이 막 그냥. 계단, 계단.
Chọn sọc thôi chứ mặt dễ thương.
아, 속옷 하네, 속옷.
Xuống dưới đoạn rồi em.
어허, 양말. 아, 마스크네 이것도. 아, 저기 괴물곰탱이 마스크가 있다.
겨울왕국 마스크도 있어.
자기 너무 더우면 얘기해. 나도 이제 슬슬 차오르고 있긴 해. 약간 조금만 더 돌아보고.
Cho mấy bộ đồ
저 뭐냐 저거는? 비비탄 총이야 뭐야 이거?
약간 계단 같은 거 꾸미는 구슬 아니야?
응? 머리띠. 이 동네 사람들 구찌 참 좋아하나 봐. 구찌가 어쩌다가 이렇게. 아, 여기 음식점이네.
Ba lấy ba cái vị xe kia.
아, 이거 봐.
여보, 여보, 이것 봐. 베어브릭 선풍기.
뭔가 기괴하긴 한데 그럴싸하네.
À, xuống pin có không? Không, phải lớn.
이거 봐, 곰탱이.
Đã bán đâu.
오, 오, I'm sorry, I'm sorry. 이거 봐, 이거 봐. 곰탱이 이거 봐, 곰탱이.
마리오.
아, 모자를 찾는 거는 실패?
불가능할 것 같다.
다시 그럼 반대쪽 안 가봤으니까 반대쪽 가봐야겠다. 계단.
Sáng lắm mọi người.
아, 여기 음식인가? 여기가 냄새 더 나겠는데? 와우. 어, 젓갈, 젓갈, 젓갈. 어우, 냄새. 와, 근데 여기서 하긴 저 액젓 같은 게 필요하긴 한데 여기서 다 오픈해놓고 그냥 팔아버리네. 와, 리얼이다 진짜 이거. 어, 여기도 진짜 리얼이네.
고기도 팔아요.
어. 일로 가자. 어우.
메추리알이 메추리알 대빵 커.
어허. 아우, 나 가서 신발하고 발 씻어야 될 것 같아.
우리가 보던 메추리가
살짝 바닥에 있는 뭐 튀었어, 발에. 망했어.
맛있어요.
모자는 그냥 포기해야 될까? 아니면 어디 상인한테 물어보면 알려주려나?
아니, 근데 모자 파는 데가 한두 군데도 아니고.
아니, 그게 모여 있을 것 같은 거야, 내 생각엔.
모여 있었어? 지난번에 갔을 때?
어. 어?
자기가 사진 같은 거 찍은 거 없어?
아, 번호? 아니, 일단 일로 여기 좀 한번 보자.
Chị mua lắp xong chị.
여기 막 신기한 것들 있다. 말린 대추 이런 거. 이게 뭐냐, 근데 저게? 이런 거 그럼 아까 치킨 그 가루 뭐 이런 거 아니야? 그지? 여기 진짜 로컬 시장이다. 일단 요 앞으로 가서 그걸로 가자. 잠깐만, 여기까지 찍고.